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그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 신앙인들이 그 믿는 자체로 만족한다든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에 이렇게 만족을 느낀다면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요, 이 땅이 우리의 처소가 아니고 우리가 거할 그런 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새 사회에 대한, 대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기독교의 비극이 있다면 뭐냐면 이 소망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잘 사는 것에 목적을 두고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라고 하는 이런 어리석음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사실 이 소망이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야 할 곳이 어디냐면 우리 교회고 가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만남이 어떠한 것인지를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세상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결코 우리가 경험할 수가 없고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적용되어야 할 것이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그 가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 가정도 문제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다 그렇고 그런 것이지 교회라는 그것이 뭐 땅, 이 세상과 뭐 별반 다를 게 뭐냐라고 생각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정에서 소홀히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살아왔을 때에 적당히 타협하고 현실에 안주해 버리면 그 뭐 오늘 우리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런 데서 신앙인들은 깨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정, 성경이 말하는 이 사회에서 그리고 국가와 역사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가 지배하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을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 성경으로부터 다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이 있다면 하나 뭐냐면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죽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 예수님 안에서 오늘 우리는 이미 천국이 이루어진 거예요. 천국이 이루어졌어요. 그러므로 천국은 오늘 우리들의 교회에서부터 우리가 말씀을 듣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자, 사회에서 우리의 일과가 이제는 일하는 일과가 끝나게 되면은 교회 예배가 끝나면은 가정으로 돌아가듯이 또한 사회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는 그 가정에서 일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에 그 가정이 어두움의 권세가 있다면, 예, 걱정거리가 많다면 그 가정이 어떨까요? 들어가기 싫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사회에서 일 끝마치고 돌아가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든 그 가정이 천국화되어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들어갔을 때 천국이 경험되지 않으면 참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가 존재하는 곳이면은 어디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새 사회가 이루어지는 사, 어, 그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이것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누룩과 겨자의 비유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할까? 이 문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리는 성령 충만의 원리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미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세상은 자기 사랑의 원리가 지배하지만은 천국은 어떻습니까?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가 지배하는 겁니다. 지배하는 곳.
그러므로 성령이 한 우리 개인에게 우리에게 임하시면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하던 그런 분위기가 씻은 듯이 사라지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이 그 입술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흥얼거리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성령이 가정과 교회에 임하게 되면은 그것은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찬양의 공동체, 하나님을 향하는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위기나 고난이나 패배가 우리 앞에 닥쳐와도 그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있으면 그런 것들 뛰어넘어 버립니다. 그러면서 그 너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뜻을 깨닫고 감사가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복종하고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섬기는 분위기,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원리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령 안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성령 충만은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변화를 일으켜요. 오늘 우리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오늘 우리의 외모는 그대로입니다. 외모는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근본이 바뀌어버립니다. 우리의 근본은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것처럼 성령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게 되어지면 내 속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어떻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가치관, 세계관, 우주관, 근본적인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공부를 해도 앞날에 내가 미래를 소망 가운데서 우리가 미래를 계획해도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우리는 미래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비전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새 사회, 이 새 사회는 성령 충만의 원리에 입각한 사람들이 형성하는 새로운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새 사회라는 것은 새 관계를 말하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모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즉 오늘 그 첫 번째 모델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데 남편과 아내에 대한 그 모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회에 새로운 천국을 이루어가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여기서 우리는 실수하는 것은 뭡니까? 부부관계보다 자녀관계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어도 자식 때문에 못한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들을 여러분 주위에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부부가 무슨 정 때문에 사노? 자식 때문에 억지로 내가 사는 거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 주변에. 그러나 성경은요, 자녀 관계보다 부부 관계가 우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남편과 아내를 첫 번째 적용 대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부부 관계는 사회적 관계보다 우선시 돼야 된다. 우선시 돼야 된다. 그러니까 회사는 굉장히 잘 섬기면서 부부관계 소홀히 한다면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실패한 부부입니다. 예, 부부관계에서 부끄러워하고 숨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관계는 전통이나 습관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가 결코 아니죠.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해라. 남편은 안, 아내를, 아내를 사랑하라라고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노력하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남편의, 아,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도록 노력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입니다. 즉 노력하지 않으면 부부관계가 깨진다 이 말입니다. 사랑할 수가 없고 부부관계가 가장 값비싼 대가를 치르는데 매일 우선순위를 두고 애쓰고 노력하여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 성경에서. 자, 이것이 깨어지면 자녀관계도 사회관계도 실패한다. 그래서 이혼은요, 마귀가 하나님의 가정을 파괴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방, 방법으로든지 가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부관계는 성경이 말하는 모든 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함께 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부부관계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처녀 총각 때 만나서 결혼을 하죠. 일 년 동안 여러분 즐겁고 행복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이 년 아니고 지금까지도 뭐 괜찮습니다만은. 자, 부부관계에서 성공하면 어떨까요? 예. 자녀관계에서도 반드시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부가 아름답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 사랑한다고 보듬어주면 자녀들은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 자녀들은 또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부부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어떨까요? 음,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부부간에 사랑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은 그보다 더 큰 교육은 없습니다. 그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만큼 큰 사랑은 이 세상에는 없어요. 부부가 노력하면서 그렇게 사랑하는 관계를 보여주는 것만큼 교육, 교육면에서 가장 큰 교육이 그겁니다. 그리고 아내는요, 현명하라고 가르칩니다. 현명해라. 부부관계가 정상적이고 이상일 때 자녀 교육은 인격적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리죠. 그러나 부부관계가 허전하면 다른 것으로 만족을 느낄 수가 없어요. 만족이 안 돼요. 그리고 부부, 부부 행복의 그 원천이 뭐냐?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죠. 순종하는 것. 그리고 사랑하라. 이것을 딱 관계를 딱 순종과 사랑으로 우리에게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종과 사랑의 원칙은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질서 원칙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순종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칙, 예수님의 원칙, 교회의 원칙인 것입니다. 관계는 어떻습니까? 질서가 있어야 관계가 이루어지죠. 질서는 권위로부터 나오죠. 권위로부터 나옵니다. 이러한 권위에도 잘못된 권위와 바른 권위가 있죠. 잘못된 권위는 뭡니까? 지배의 원리를 가지고, 지배의 원리를 가지고 윽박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권위는 절대로 오늘 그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사라의 권위를 보세요. 사라의 권위. 사라의 권위를 잘못 씀으로 말미암아 하갈이 도망가 버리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권위를 주셨지만은 잘못 쓰면 어떨까요? 자녀들이 그냥 탈출해 버립니다. 가출해 버립니다. 그러니 남편에게 권위를 줬는데 그 남편이 그 권위를 잘못 쓰면 아내가 도망가 버립니다. 니는 니대로 살아라, 나는 내대로 살란다. 그러면 갑니다. 아주 간단한 원리죠. 자, 하나님께서 성경에 최대 권위를 우리에게 부여주시, 부여하여 주셨는데 이 권위가 살면은 오늘 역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권위가 무너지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권위가 살면은 역사가 살아나면서 참 민주주의가 형성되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사회가 아름답게 형성되는데 하나님의 권위가 무너지면 공산당이 되어버립니다. 무신론의 세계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무신론의 세계가 돼요. 그 반대로 하나님의 권위가 인정되면 평화가 있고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권위가 서면은 가정이 바로 살게 되죠. 남편의 권위가 딱 서면은. 그래가지고 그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그 가정은 질서가 딱 잡혀버립니다. 자, 이 권위를 사리사욕의 자기 영달과 이기적인 욕망에 채우기 위한 도구로 쓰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는 어떤 권위입니까? 사랑하는 권위, 헌신하는 권위, 희생하는 권위였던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헌신, 사랑, 희생. 자, 그런데 남편들의 폭력의 권위, 돈 많이 벌어다 주는 그런 권위, 이러한 권위로 절대로 아내를 순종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로 우리가 해야 되겠죠. 사랑해야 됩니다. 무조건 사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가정의 권위가 없고 국가의 권위가 없고 신앙의 권위가 없으면 예, 가정에 들어가도요 행복하지 않아요. 교회 가도 마찬가지고 사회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권위가 꼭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섬기는 자세로 일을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우러러 봅니다. 야, 저런 사람이 있을까? 이게 뭡니까? 힘이 있어도 남아 도더라도 오늘 그, 이, 그, 어, 그 권위를 휘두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 가정에서 똑같아요. 그래, 바른, 바른 지도자는 한마디로 지, 에, 피지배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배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고, 바른 지도자는 피지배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도자를 원하지 않습니다. 지도자를 원하지 않아요. 아버지가요, 믿음이 없어서 흔들리는데 엄마가 믿음이 좋으면 어떨까요? 엄마가 믿음이 좋으면 갈등이 많이 생기는 가정이 됩니다. 아내는 남편 아래서 그 권위가 설 때까지 눈물을 흘리면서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믿음 없다고 막 손가락질하고 아이들 보는데 그냥 왜 그렇게 불신앙으로 가느냐고 그렇게 윽박지르면 안 된단 말입니다. 자, 그래야 우리가 가족이 살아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원칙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자, 십자가를 질 각오만 되어 있다면 순종 못할 이유는 없어요. 우리가 순종에서 제일 먼저 걸리는 것이 뭡니까? 자존감입니다. 자존감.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아내의 순종이라는 것은 우열의 개념이 아닙니다. 남편이 위이고 아내가 밑에다, 이런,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 진정한 은총의 질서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관계에서는 이 부탁을 하는 것이지 우열 관계로 사랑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질서를 위해서 아래 사람을 윗사람에게 순종해야 하듯이 부인은 남편에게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에게서 남편의 위치는요, 예수님과 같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된 것 같이 우리의 가정에는 남편이 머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가정에서 남편을 예수님처럼 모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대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전략은 뭡니까? 남편이 그 가정의 모든 식구들을 사랑하는 관계로 이루어라는 것입니다. 사랑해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 보세요. 남편들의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본문에서 사랑이라는 단어 원어 성경에 보면은요, 필레오가 아닙니다. 필레오가 아니에요. 이것은 원어 성경에서는 바로 아가페라고 합니다. 아가페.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사랑을 사랑하라라고 했는데 그랬더니 뭐라고 하느냐면은, 아니 사랑할 때가 있어야 사랑하지요. 예, 사랑을 받게끔 해야 내가 사랑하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닙니까? 한번 살아보세요. 그 사람이 사랑할 만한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전혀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는 것이 아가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성경은 아가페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랑할 만한 가치가 되지 않아도, 사랑할 조건이 되지 않아도 사랑해야 된다. 절대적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그래서 이십오 절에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예수님의 사랑을 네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째, 발을 씻어주는 사랑이잖아요. 그 다음에 뭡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용서하는 사랑이잖아요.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힌 여자, 여자, 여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용서를 받았죠. 아내가 간음한 여자보다 더 허물이 있을지라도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사랑은 어린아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편도 그 아내를 어린아이처럼 연약하거나 강하지 못하거나 약점이 많아도 그 아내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사랑은 자기를 내어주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자신을 포기하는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도 아내를 그 정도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윽박지르며 순종하지 않는 아내가 없죠. 아가페적으로 사랑하면 반드시 남편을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맛있는 거 있으면 내 입에 먼저 넣지 말고 아내에게 먼저 넣어주고 아이들에게 먼저 넣어주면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부부가 하나다, 한 몸이다. 그거는 위가 아래고 그거는 아니다.
그런데 왜, 왜 말다툼하며 싸웁니까? 한 몸이 안 되고 따로따로 되면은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한 몸이 안 되면. 그러니까 한 몸이라고 생각하면은 전혀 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프다고 머리를 막 주 때립니까? 머리가 아프면은 약을 먹어가지고 머리를 싹 그냥 약기운으로 그냥 뭐 손이 귀찮다고 손을 막 끊어버립니까? 때려 팹니까? 안 하잖아. 아니, 아니잖아. 한 몸이다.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보담아주고 서로가 그냥 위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다, 몸이 하나다. 그러니까 부부는 자기 몸처럼 생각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 몸처럼 생각하라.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실제적인 충고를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 실제적인 충고들이야말로 구체적인 신앙인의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그것이 예수 믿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자, 질서가 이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예, 평화가 평화의 원리, 축복의 원리, 이런 원리가 항상 적용되어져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가페적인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게 하옵소서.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헌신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듯이 우리 부부가 하나가 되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이 사랑에 굴복하여 어머니 아버지에게 효도하고 충성하여 하나님의 큰 일들을 감당하는 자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